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하남시 하남시청역에서 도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 하남시청역 하우스원 아파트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뒤에 하우스원 보이시죠? 선시공 후분양 아파트라서 분양과 동시에 입주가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삼천만 원 이상 저렴하니까 여기서 근무하고 있는 홍수경 팀장에게 꼭 전화를 하셔서 분양가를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밑에 홍 팀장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착순으로 딱 열 명에 한해서 계약 시 이천만 원 현금을 지원한다고 하니까 꼭 전화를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전국에 있는 아파트 분양 현장을 소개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어, 미분양 아파트, 할인분양 아파트 혹은 돈되는 아파트 분양 현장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속 설명해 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하우스원 아파트의 실제 건물 모습입니다. 아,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준공이 났고 하자도 없고 튼튼한 아파트입니다. 어, 아파트는 총 어, 사십오 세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된 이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기본 옵션으로는 발코니, 시스템 에어컨 네 대, 인덕션, 환풍 제습 기능을 갖춘 휴젠트를 무상으로 제공합니다. 전세대 조망이 탁월하며 아파트 단지 주변으로 도보로 통하기 가능한 동부초라든지 동부중, 남한고가 있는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초중고가 아파트 단지 인근에 모두 다 있는 원스톱 학세권 아파트입니다. 정말 괜찮은 아파트네요. 어, 한마디로 말해서 너무나 좋은 아파트입니다. 교통환경도 우수합니다. 서두에 언급했듯이 하남시청역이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있고 올림픽대로, 수도권 제일순환도로, 그러니까 상일 아이씨, 또 중부고속도로 하남 아이씨 등 광역교통망 접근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삼 호선 송파 하남선 연장 확정으로 하남시청역은 앞으로 더블 역세권이 될 것입니다. 생활인프라도 풍부합니다. 하나로마트, 국민은행, 덕풍 전통시장, 병원, 파리바게트, 상업지가 있어서 더군다나 또 하남시청이 운영하고 있는 덕풍 스포츠센터는 하우스원 아파트 바로 옆에 위치해서 수영장이라든지 푸드코트, 헬스센터, 생활문화, 생활문화센터, 작은 도서관, 다함께 돌봄센터 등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한 달 있으니까 이월 달에 이제 운영할 예정이니까 굉장히 편리해지겠죠. 이제는 제가 실제 아파트 내부 모습을 보면서 계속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이십오 평 아파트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거실 너무 좋습니다. 햇빛이 강렬해가지고 제가 좀 조리개를 좀 조정할게요. 와, 너무 너무 강렬하네요. 뷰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채광 너무 좋고. 여기, 이게 여기가 지금 남동향인데요. 계약하시면은 분양받으시면은 바로 이 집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주방인데요. 주방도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기역자로 돼가지고 일하기도 편하고요. 여기는 이제 중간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공용 욕실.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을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안방은 안방답게 이제 베란다도 있고요. 그리고 부부욕실입니다. 부부욕실에는 욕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여기가 이제 신발장인데 터치식입니다. 터치식. 이렇게 터치하면 열립니다. 되게 세련되게 잘 만들었죠. 그래서 사 인 가족이 살아도 충분할 정도로 신발 넉넉하게 공, 그 보관할 수 있고요. 와, 신발장이 끝없이 나오네요. 여기 끝까지 아주 넉넉합니다. 이렇게 끝까지 충분합니다. 저와 같이 하남시청역 하우스원 아파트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정말 하남시청역에서 오 분 거리인 역세권 아파트 주거단지입니다. 그리고 분양가 너무 착합니다. 주변 시세 대비 일억 삼천 이상 저렴합니다. 특히나 계약 시에는 현금 이천만 원을 갖다 지원해 준다고 하니까요. 여기서 일하고 있는 홍승영 팀장에게 꼭꼭꼭 전화를 주셔서 상담 및 방문 예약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친절한 안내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